어느 날 집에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. 우리 집은 시골에 있는 깡촌에 산속 중턱에 위치해 있는데 이 작은 녀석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신기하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이미 많은 고양이들을 구조해서 돌보고 있었고 서울에서 내려온 진돗개도 두 마리나 있던 터라 이 녀석을 키울 여력이 안 된다고 판단, 저러다 그냥 가겠지 싶어서 외면했습니다. 참 저도 못됐죠. 외면하려 했다니. 외면한다고 해놓고선 너 그대로 있으면 내가 데리러 갈게, 그대로 있어 라고 속으로 말했던 것 같습니다. 한참 뒤에 내려와 보니 이 녀석 안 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고양이 겨울집에 넣어줬습니다. 이 녀석은 아마 한 뼘 정도 되는 공간, 딱 그 정도의 공간이 필요했던 모양입니다. 금세 자리를 잡고 편안하게 누워있는 모습에 데리고 올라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뭐 다음날부터 비도 온다고 하고 그러니까요. 일단은 이 녀석 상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